오늘은 된장찌개랑 이제 너무 초록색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다 어머니 아버님이 따다 주신 거라서 이거 빨리 먹어야 돼.
네.
안 그러면 또 방치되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그리고 건강에 좋아요. 이렇게 먹어야 돼요, 오빠는.
그럼요. 나 이런 거 좋아.
어, 그래요?
응. 햄이 하나 더 있었으면 좋았지.
근데 아, 근데 아까 이거 삶을 때 이게 다 뭐, 왜 다 초록색이야 라고 이렇게 했잖아요. 된장찌개를 일단 맛을 봐요.
네.
아주 칼칼하니 맛있습니다.
와.
맛있지. 목이 딱 그, 그리고 내가 또 양심이 있어가지고 밥에다 계란 하나 올려줬어.
와. 요게 참드릅.
네, 두릅, 참두릅.
와.
근데 이것도 참두릅이고 이것도 참두릅인데 모양이 조금 달라요.
음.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더니 참두릅은 나무에서 자라고 땅두릅은 땅에서 자라고, 그리고 또 엄나무순으로 먹는 개두릅? 이게 엄나무순. 어머.
음.
이게 엄나무순. 근데 이상하게 엄나무순은 내가 맨날 먹을 때마다 느낀 건데 메론 맛이 난다. 메론 향이 나.
음.
메로나 맛? 참외 맛?
그래? 난 모르겠어.
내가 맨날 얘기하는데 오빠 모른다잖아.
음.
근데 이게 가장 심하게 나. 오늘은 건강한 식탁입니다.
네, 오늘 건강한 식탁.
감자가 음, 푹 익었어요.
진짜 맛있다.
맛있대요.
음. 이게 뭐라고?
엄나무순. 엄나무순도 두릅이래요.
엄나무 순
엄나무순도 개두릅?
두릅가라고?
응. 개두릅을 엄나무순이라고 하나봐.
어.
그리고 이거는 어머님 주셨는데 일단 다 삶았어요. 이거 오갈피? 오갈피. 그런 거고, 이거는 땅두릅인가?
음.
개두릅? 다 두릅이에요.
개두릅.
다 두릅 종류예요. 오늘은 두릅 반찬. 건강한 식탁이에요. 그다음에 이건 제가 좋아하는 브로콜리.
건강한 돼지.
이 브로콜리도 하얀색 브로콜리가 있더라고요.
아, 맞아. 나 본 것 같아.
아, 그 이름은 알았었는데 또 갑자기 순간 생각이 안 나는데,
하얀 브로콜리.
네,
음.
그것도 맛있어.
근데 맛있다, 이거.
맛있지?
음.
초고추장이 마침 딱 없는 거야.
배추장.
음, 회 먹고 남은 초장을 제가 모아놨거든요.
음. 이런 거 엄청 잘 모아요, 유라.
왜냐면 캠핑 갈 때 덜어서 가기가 너무 힘들면 이런 거 딱 가져가면 되잖아요.
음. 아주 살림꾼이에요.
살림꾼으로 자꾸 뭐라 하지 마요. 저는 살림 같이 하고 싶거든요.
같이 하잖아.
음. 이게 오갈피.
음. 먹어봐, 맛있어.
그래? 뭐가 어떤 게 쌉쌀하다고 했는데 이거군. 이거야. 이게 쌉쌀해요.
이거군.
음, 건강해지겠지?
음.
너무 쓰대.
아, 진짜 맛있다.
응, 오빠 이거 바꿔 이거. 미안해. 막 나가지고.
나 원래 이쪽이나 왼손잡이라서.
양손잡이잖아. 아, 저 오늘 찌개가 한몫을 했네.
음.
이렇게 건강하게 먹으면 다음 끼니는 라면을 먹어도 될 것 같아.
이건 유라의 계략이지.
우린 라면 좋아해. 하루 세 끼 라면을 먹어도 저는 끄떡 없습니다. 뱃속에서 뭘 하겠지?
음.
지난번에 두릅 모른다고 말씀드렸던 댓글로 엄청 정말 자세하게 설명을 다 주셨더라고요.
음. 음. 아, 맞아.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그렇게 잘 알지?
좀 이런 농작물? 이런 나물 이런 거에 좀 지식이 있으신 분들.
음.
우리는 모르잖아. 그냥 초록색이다.
모르지.
초록색.
음.
다 아시더라고.
음.
나는 그것도 신기해. 시댁 가면 어머니 아버님이랑 차 타고 이렇게 싹 지나가요.
음. 음.
옆에 그냥 밭인데 제가 볼 땐 초록 밭인데 어머니 아버님이 그냥 훑어보고 음 저기 옥수수 심는다, 깨 심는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음.
근데 뭐 씨앗을 가서 본 것도 아니고 뭐가 있나 막 이렇게 저거 뭐 올라온다 요만큼 올라왔거든요. 이렇게 새순처럼. 그것만 보고도 뭔지를 아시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시골에 오래 살다 보니까, 그리고 또 엄마 아빠 심는 거잖아.
아 근데 누가 뭐 심는지를 어떻게 그렇게 멀리서 그냥 휙 지나가면서.
노하우, 노하우, 경력.
음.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음. 최고인 것 같은데? 유라가 음식 솜씨가 되게 빨라져요.
속도가요?
음.
이거 하나 먹어요. 이거 이거. 오빠도 치우는 거 빠르잖아요.
예.
음. 이것도, <coughs> 이것도 약간 메론 향이 나. 음.
어릴 땐 진짜 싫어했거든?
그치, 나도.
음.
나 어릴 때 고사리도 안 먹고 시금치, 콩나물만 먹었어요.
근데 너무 좋아.
입맛이
음.
이제 어른이 될수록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난 어렸을 때 입에 넣었을 때 미끄덩거리는 음식을 아예 못 먹었어. 버섯, 가지, 메론.
음. 음.
뭔가 느낌, 내가 어린 내가 느끼기에 한번 씹고 준 느낌? <laughs> 물컹거리는 거 아예 안 먹었지. 그 목이버섯도.
난 좋아. 음.
맛있다. 건강해져 깨끗해지는 기분이야. 수련하는 기분? 먹어볼까요?
아하.
입맛이 바뀔 것 같아. 그럼 그것도 좋아하려나?
뭐?
홍어회?
난 좋아하잖아.
홍어회 혹시 좋아하시나요?
아, 난 좋아해.
홍어회를 좋아하는데 한번 집에서 사다가 한 팩만 먹어도 돼? 그래서 그래? 그랬는데
그다음부터 절대 못 먹게요.
열었는데 한 번도 안 맡아본 발냄새가 진짜 너무 매운 알코올이 들어있는 발냄새?
어떤 건지 알지?
깜짝 놀랐지?
먹어, 먹어본 사람들은 그게 어떤 냄새인지 알지?
깜짝 놀랐지? 근데 그게 뭐 삭힌 게 있고 반, 안 삭힌 게 있고 뭐 이렇대요.
근데 그 맛을, 그 냄새 맛으로 먹는 것 같어.
냄새를 맛으로?
그러고 있어.
음. 맞아, 우리 할아버지도 되게 좋아하시던데.
음.
근데 제가 한번 옛날에 홍어 삼합을 먹어봤거든요.
음.
안 씹혀요. 입에서 계속 돌아. 근데 계속 그 향이 계속 퍼져. 팡팡.
잘못 먹으면 천장 낚아요.
까진다고 입천장에?
음. 하루 사가서.
아.
음. 음, 잘 먹었다.
음, 계란 후라이를 게눈 감추듯이 먹었네?
뭐라고요?
게눈 감추듯이.
<laughs>
한 번에 다 못 먹을 것 같은데요?
아, 아, 진짜 맛있다.
먹어줘.
음. 어, 진짜 잘 끓였다. 너무 맛있다.
오빠도 부대찌개 잘 끓여요.
진짜 잘 먹었다. 와.
음, 굿!
끝!
건강한 식탁 잘 먹었습니다.
오늘 건강한 식탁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